안녕하세요. 보드게이머 현옹입니다. 이번 정기 모임에서 플레이한 세 가지 보드게임에 대한 후기를 남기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퍼레이드를 플레이했고, 두 번째로는 셀레스티아, 마지막으로는 온 마스를 플레이했습니다. 그러면 퍼레이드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퍼레이드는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라는 테마를 가지고 카드로 하는 간단한 게임입니다. 저희 모임에서는 다섯 명이서 플레이를 했는데 한 게임 할 때 플레이 시간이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짧게 게임이 끝나기 때문에 세 번 정도 연달아서 플레이를 했습니다. 카드가 총 육십육 장을 가지고 플레이를 하는 건데 퍼레이드 행렬이라고 해서 카드 여섯 장이 일렬로 깔리게 됩니다. 플레이어마다 차례대로 한 장씩 끝에 붙이면서 게임이 진행되는데 끝에 카드를 붙였을 때 퍼레이드 행렬에서 튀어나오는 애들이 있습니다. 그 튀어나오는 애들을 내가 가지고 오면 되는데 내가 가지고 온 카드는 이렇게 잘 정렬해서 배치합니다. 모두가 공유할 수 있도록 이렇게 배치를 해야 합니다. 다른 사람이 어떤 걸 먹었는지 보고 내 전략을 짤 수가 있는 게임입니다. 그래서 내가 뛰쳐나온 카드를 모은 이 카드 위에 숫자들이 전부 다 내 점수가 됩니다. 그러면 높은 숫자를 먹을수록 내 점수가 커지겠죠. 이 퍼레이드는 점수가 낮은 사람이 승리하는 게임입니다. 한마디로 카드를 많이 먹지 않아야 합니다. 최대한 카드를 먹지 않고 플레이를 하는 게 핵심이고, 만약에 어떤 한 색깔을 많이 먹었다면 이왕 먹을 거 많이 먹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게임 종료했을 때 각 색깔별로 가장 많이 모은 카드들은 이 카드 한 장당 일 점으로 계산되기 때문에 지금까지 먹은 숫자가 의미가 없어집니다. 그래도 뭐 플레이를 해보니까 카드를 먹는 것보다는 안 먹는 게 더 좋습니다. 나름 전략을 짜보려고 음, 카드를 일부러 먹어보기도 했지만 어떻게 해서든 최대한 안 먹는 게 좋습니다. 이 카드 덱이 다 떨어지거나 어떤 한 플레이어가 여섯 장의 카드를 다 모으면 게임이 끝나게 되는데, 그때 내 손에 들고 있는 카드 패 중에서 두 장을 밑에 내려놓아야 됩니다. 이거를 서로 비공개로 했다가 동시에 오픈하는데, 이때 가장 많이 모은 카드 일 점으로 만들기 위해서 서로 눈치 싸움이 굉장히 치열하죠. 한두 장 차이로 이 카드가 점수가 많이 되느냐 적게 되느냐가 갈려지기 때문에 나중에 카드 두 장을 붙이는 것도 꽤 재밌는 매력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보면은 제가 가지고 있는 노란색이 가장 많죠. 이 이 점, 일 점, 팔 점 더해서 십일 점인데 나중에 가장 많은 카드로 일 점, 일 점, 일 점, 삼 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퍼레이드는 이렇게 카드로 하는 간단한 게임이고 어디서든 플레이할 수 있는 정말 재밌는 게임이에요.
점수 계산하는 방법도 그렇게 어렵지는 않고 이 퍼레이드 행렬에서 뛰쳐나온다는 테마도 참 재밌었습니다. 두 번째 게임으로 셀레스티아를 플레이했습니다. 이 아름다운 섬 셀레스티아를 배경으로 비행정을 타고 모험을 떠나는 그런 테마를 갖고 있습니다. 여기에 참여하는 인물들 중에 하나를 맡게 되고 같이 비공정에 타가지고 모험을 떠나게 되는데 선장을 번갈아 가면서 진행을 하고 위기가 닥칠 때마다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을지 없을지 판단하게 됩니다. 선장을 믿고 극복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같이 함께 그 다음 도시로 가는 거고, 선장을 믿지 못하고 나는 이번 도시에서 내릴게 라고 한다면 내린 플레이어는 그 도시의 보너스 점수만 얻고 게임이 끝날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물론 모험을 많이 가면 갈수록 더 많은 점수 카드가 기다리고 있겠죠. 셀레스티아 이 플레이 매트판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깔고 게임을 했습니다. 있는 것과 없는 것은 하늘과 땅끝 차이라고 할 수 있죠. <laughs> 없으면 정말 심심합니다. 게임의 재미는 충분히 느껴질 수 있지만 이 매트 하나 까는 걸로 인해서 분위기가 막 살아납니다. 그럼 처음에 배가 여기서 출발하는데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단계를 같이 모험을 진행하게 되고 그 도시에서 얻을 수 있는 보물 카드들도 이렇게 있습니다. 일찍 내리면 내릴수록 점수가 낮은 보물 카드, 멀리 여행을 가면 갈수록 높은 점수의 보물 카드를 얻게 되겠죠. 어떤 플레이어가 사십 점을 모으면은 그 즉시 게임을 끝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위험은 여기 가운데 있는 주사위를 굴려서 위험을 표시하는데 처음 도시들은 주사위를 두 개씩 굴리지만 점점 갈수록 세 개, 마지막 도시나 그 전 도시 같은 경우는 네 개씩 위험 주사위를 굴립니다. 이 장면 같은 경우는 파란색 플레이어가 마지막까지 혼자 살아남았죠. 그 전에 이 선장을 믿지 못하고 빨간색, 보라색, 초록색 플레이어들이 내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한, 한 명은 어딨지? 다섯 명인데? 아, 여기 가운데 검정색 있구나. 이 셀레스티아는 위기를 극복하는 것을 자신이 가지고 있는 카드로 위기를 극복을 하는데 선장이 어떤 카드를 가지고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선장을 믿을지 말지 그 고민하는 게 되게 재밌는 게임이고, 선장의 손에 카드가 많다면 그냥 묻고 더블로 <laughs> 선장의 손에 있는 카드가 굉장히 많다면은 뭐 볼 것도 없이 그냥 믿고 갑니다. 하지만 선장의 손에 있는 카드가 한 네 장, 세 장만 갖고 있다. 불안하죠. 아무리 위험을 극복할 수 있다고 선장이 어필을 해도 어떻게 선장을 믿고 가겠습니까? 이 끝에 있는 도시까지 가기가 힘든 게임이에요. 이 셀레스티아의 플레이 시간은 한 사십 분에서 사십오 분 정도 걸렸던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메인 게임인 온마스를 플레이했습니다. 온마스는 최근에 한글판으로 출시가 되어서 나온 게임이고 이게 화성을 개척하는 테마를 갖고 있습니다. 지구로부터 보급품을 전달받기 위해서 화성 우주 정거장 쪽에서 액션을 다섯 개 할 수 있고 또 화성에 정착해서 지표면 위에서 할 수 있는 액션이 또 다섯 개 있습니다. 이 열 가지 액션을 네 차례에 하나씩 선택을 해서 플레이를 하게 되고 테마가 잘 살아있고 룰이 많기 때문에 쉬운 게임은 아닙니다.
처음 플레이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옆에서 좀 챙겨줘야 할 것 같아요. 온 마스를 플레이할 때는 이제 여섯 명이 되어서 세 명, 세 명씩 나누어서 플레이를 진행했습니다. 개인 보드판을 갖고 가운데에 커다란 공용 보드판을 펼쳐놓고 게임을 합니다. 이 공용 보드판 가운데를 기준으로 왼쪽에는 행성 바깥에서 플레이하는 액션 다섯 개가 나와 있고, 오른쪽은 화성 이 지표면 위에서 플레이할 수 있는 다섯 개의 액션이 나와 있습니다. 저랑 함께 플레이한 사람들이 처음 해보고 룰을 익히지 않아서 룰 설명하는데 한 사십 분 걸렸습니다. 힘들었죠. 그런데 <laughs> 룰 설명이 끝이 아니에요. 게임 플레이 하는 내내 어떤 걸 해야 되고 어떤 걸 해야 되고 이렇게 됐을 때 이렇게 됐다고 계속 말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세 시간 내내 저는 말을 했었죠. 끝나고 나니까 목이 아프더라고요. 첫 풀은 그래서 내가 뭐 한 건지도 잘 기억이 안 납니다. 테마는 굉장히 잘 살아있고 재밌게 플레이는 했지만 끝나고 나서 기억이 없어요. 이 말만 하는 기억밖에. <laughs> 온마스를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행성 바깥에서 플레이하는 것들은 기술 타일 같은 거를 내 개인 보드판으로 가지고 와서 기술 업그레이드도 할 수 있고요. 여기 보급품 창고에서 자원도 가지고 오고 고급 건물 카드도 가지고 올 수 있습니다. 화성 지표면으로 넘어오게 되면은 가운데에 있는 이 타일들을 건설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고급 건물 카드가 있다면 고급 건물도 올릴 수 있는 액션도 있고, 화성에 보면은 이런 식으로 로봇과 탐사선이 이따가 올라올 텐데 그 로봇과 탐사선이 움직이는 액션도 화성 지표면에서 할 수 있습니다. 개인 보드판을 살펴보면은 자원이 총 다섯 가지가 나와 있어요. 여기서부터 광물, 배터리, 물, 식물, 산소. 서로 이 자원들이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다고 해요. 예를 들어 거주지를 짓기 위해서는 산소가 필요하니까 산소를 내면 거주지 하나를 지을 수 있습니다. 또 산소를 발생시키는 산소 공급 타일을 건설하기 위해서는 식물이 필요하죠. 식물 자원을 내고 건설하고, 또 식물을 재배하기 위해서는 또 물이 필요하고, 물을 또 생산하기 위해서는 배터리가 필요하고, 배터리를 또 하기 위해서는 광물이 필요합니다. 여기서 광물은 조커처럼 이 네 개의 자원 대신 사용할 수 있는 고급 자원입니다. 그리고 온마스에서 잘 봐야 할 곳이 바로 여기입니다. 이곳은 엘에스에스라고 좀 어렵게 나와 있지만 쉽게 말하자면 배터리 건물, 물 생산하는 건물, 식물 건물, 산소 공-, 건물을 만들 때마다 이 수치가 하나씩 늘어납니다. 이 네 개의 수치가 다 늘어났을 때 엘에스에스 수치도 한 칸 늘어나게 되죠. 이것을 올렸을 때에 위에 있는 점수도 받고 그 다음 옆에 있는 보너스 혜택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건물을 올리는 액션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 다음 이건 과학자 카드를 가지고 왔을 때 추가 액션을 할 수 있게 해줍니다. 메인 액션 한 가지를 하고 추가 액션을 해도 되고 안 해도 되지만 초반에는 보석이나 과학자가 없어서 못하다가 중후반 가면은 추가 액션을 무조건 해줘야 돼요. 추가 액션을 해줘야 내가 더 남들보다 앞서갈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게임이 어디서 점수를 얻을 수 있을지 알기가 어려웠어요. 처음에 플레이하면은 점수를 올리기 위해서 플레이해야 되는 건 맞지만 그것보다는 좀 테마를 느끼면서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을 전부 다 해보면서 어, 승부에 연연하지 않고 플레이를 하는 게 더 재밌습니다. 물론 익숙해지면은 무조건 점수죠. 일단 테마를 느끼고 재미를 느낀 다음에 그 다음에 또 점수를 도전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가운데에 지금 이런 식으로 이제 탐사선도 올라와 있습니다. 여기 막 보너스 타일들이 깔려있죠. 여기 크리스탈도 있고, 이 로봇이 지나가면 이 보너스 타일과 크리스탈을 다 없애버려요. 그런데 이 탐사선이 도착하면은 그곳에 있는 보너스 타일을 가져갑니다. 그래서 탐사선이 중요하고 로봇도 굉장히 중요해요. 로봇 주변에만 이 건물을 건설할 수 있기 때문에, 물론 로봇이 있는 자리도 포함해서요. 게임이 거의 막바지에 이르면은 이 위에 굉장히 많은 타일들이 올라가게 됩니다. 지금 마지막 미션만 남겨두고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저는 주로 이 엘에스에스 마커를 올리는 데 집중을 해서 플레이를 했습니다. 고급 건물도 중요하고 자원도 생산하는 것도 중요하고 다 중요하지만 보너스 타일을 먹는 것보다 이 엘에스에스 마커를 어떻게 해서든 올려서 혜택을 받는 거를 목표로 했었습니다. 그리고 온마스는 게임이 잔룰이 많다고 느껴지는 게, 내가 건물을 형성했을 때 단지에 따라서 자원도 가지고 오고 단지가 형성되면은 여기 엘에스에스 마커가 올라가면서 밑에 큐브도 올리고, 엘에스에스 마커를 올리면 위에 있는 보너스 혜택을 받고 옆에 있는 보너스 액션도 합니다. 이런 식으로 하나의 액션이 여러 가지 영향을 주게 됩니다. 또 하나 예를 들어볼까요? 내가 기술 타일을 가지고 오면 거기에 적혀져 있는 보너스 혜택을 또 받는데, 여기 있는 보너스 액션은 고급 건물을 형성할 수 있는데 카드에 있는 고급 건물을 올리고 추가 액션으로 이 고급 액션을 실행을 해서 또 연쇄작용으로 또 어떤 걸 하고, 이런 생각을 많이 해야 온 마스 그대로 매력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만간 다시 해볼 생각입니다. 그만큼 재밌었던 게임이었고, 여기까지 해서 정기 모임 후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